여러분, 제가 블로그에서 시금치 통닭 만든 적이 있거든요. 근데 주말에 밥 친구가 그걸 또 먹고 싶다지 뭐예요. 아, 귀찮아서 고민 좀 하다가 마침 손흥민 선수의 토트넘 마지막 경기가 있다는 말을 듣고 아니, 이건 먹어야지 싶어서 바로 시금치 통닭 준비해봤어요. 사실 저 축구에 관심이 많던 사람은 아니었는데 2년 전부터 토트넘 경기 보면서 흥민이 형, 흥민이 형 이랬거든요. 근데 벌써 마지막이라니 진짜 너무 아쉬운 거 있죠? 물론 지금까지 너무 고생하셨고 앞으로의 인생이 더 기대되는 훌륭한 선수시지만 멋진 주장 토트넘 손흥민 선수를 이제 못 보게 된다고 생각하니 괜히 마음이 짠하더라고요. 마지막까지 또 얼마나 겸손하시던지 저도 손흥민 선수처럼 겸손하고 부지런한 사람으로 더 성장해 보려고요. 근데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 진짜 힘이 날 것 같은데.
이제 25, 20.